호응이 있었습니다.
국민들은 이게 나라냐, 이게 정치냐 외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되고 국가와 국민은 위기와 혼란에 봉착했습니다. 저 안철수, 윤석열 대통령을 도와 단일화했던 사람으로서 깊은 반성과 사과를 드립니다. 계엄은 잘못된 것이었고 헌법재판소 판결에 명백하게 나타난 것처럼 재판관 전원의 위헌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당내 갈등을 넘어 당내 화합으로, 국민 갈등을 넘어 국민 통합으로, 국가 혼란을 넘어 국가 발전으로 애정된 미래를 가야 합니다. 시대 교체를 해야 합니다. 국민이 두려워했던 정치적폐 청산해야 합니다. 저 안철수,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의 부름을 받고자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겠습니다. 상처받으신 당원과 국민께 호소합니다. 윤석열 정권의 계엄과 탄핵의 강을 건너는 것은 오직 한 가지, 반성과 혁신을 기본으로 국민 통합에 적극 나서는 것뿐입니다. 대한민국 갈등에는 정쟁을 유발한 이재명 민주당의 책임도 분명히 있습니다. 국민은 이재명 민주당의 정권이 넘어갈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계엄과 탄핵이라는 대혼란에 국민은 망설이고 있습니다. 저 안철수만큼 민주당을 잘 아는 사람도 없습니다. 약점, 강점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이재명을 상대할 국민의힘 후보로 저 안철수를 선택해 주십시오. 저 안철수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사회적으로 한치의 부끄럼 없는 인생 살아왔습니다. 오직 국민과 국가를 위한 정치 여정을 걸어왔습니다.
대한민국 정상화와 혁신, 미래를 위해 다음과 같이 호소드립니다. 첫째, 대한민국의 미래를 더 이상 과거만 바라보는 검사, 법률가 출신들에게 맡겨서는 안 됩니다. 지금과 같은 인공지능 시대에는 과학자, 경제인같이 미래를 바라보는 사람만이 대한민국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다양한 국민들을 이해하고 통합으로 이끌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둘째, 국민통합 대개헌을 추진하겠습니다. 제칠 공화국을 열어야 합니다. 대통령 권한과 국회 특권을 축소하고 대통령 사 년 중임제와 중대선거구제를 추진하겠습니다. 그래서 정치에서의 진정한 협치와 통합의 시대를 열겠습니다. 셋째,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시대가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대한민국을 삼 대 에이아이 강국으로 만들지 못한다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미국, 중국, 일본은 기업인과 정부가 수천조의 에이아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처럼 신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으로 국가적 투자를 하겠습니다. 넷째, 연금, 교육, 노동, 의료, 공공의 오 대 개혁을 통해서 미래를 준비하겠습니다. 모두 저출생 시대와 밀접한 과제들입니다. 대한민국을 근본적으로 개혁해서 저출생 문제를 해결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연금은 모수개혁에 이은 구조개혁을 추진하겠습니다. 교육과 의료개혁은 의대 증원 이천 명의 무리한 추진으로 유치원부터 대학까지 파탄이 났습니다. 근본적 교육개혁을 해야 합니다. 노동, 공공개혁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공정하고 상생이 가능한 사회, 행복한 사회를 만드는 것이 정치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섯째, 초격변 시대에 맞춰서 외교, 안보, 경제안보 삼축을 혁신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성장 동력인 수출이 대위기입니다. 세계는 자유무역의 소멸, 자국 이익을 위한 관세전쟁의 장으로 재편 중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정상회담으로 외교, 국방, 무역 등 현안을 무리 없이 잘 조율하겠습니다. 한국형 핵추진 잠수함 개발도 국책사업으로 추진하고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도 가능하도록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글로벌 공급망의 핵심 축으로 만들겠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미래는 피하고 싶은 공포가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희망입니다. 저 안철수는 대한민국을 재도약시키기 위한 하나의 목적으로, 한 가지 목적만으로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누구보다 깨끗하고 인공지능 산업 발전과 의료 대란 해결을 위한 최적임자이며 중도 소구력이 가장 큰 후보입니다. 보수의 가장 중요한 가치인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직접 실천한 제 재산 절반을 정치하기도 전에 기부했습니다. 대구 코로나 의료봉사에 목숨 걸고 직접 참여한 후보입니다. 예비역 해군 대위로 삼십구 개월 복무했습니다. 말보다 행동으로 우리 사회를 위해서 봉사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대한민국의 예정된 미래, 저 안철수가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